답변을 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본 의원이 앉아서 시장님의 답변과 또 우리 동료 의원과의 질의 답변에 있어서 상당히 애매모호하면서도 하겠다는 것인가 안 하겠다는 것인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럼 적어도 본회의장에서 여기서 할 때에는 시장님의 의지가 정확해야 됩니다. 그 정확하지 않으면 우리 공직자들은 갈피를 못 잡아요. 근데 그러한 뉘앙스를 줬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우리 동료 의원께서 공사와 공단을 갖다가 설립한 게 전국적으로 160개 지자체에서 하고 있다. 그렇다면 이것이 순기능도 있고 역기능도 있다. 그래서 역기능 때문에 우리 시장님께서는 우리 군산 시민의 25만의 시가 있는데 37개가 있는데 거기서 3개만 하지 않았다. 그러면 과연 이것을 보고 했을 때 해야 되냐 안 해야 되냐. 그럼 우리가 분명히 시장님께서는 순기능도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순기능이 있어서 167개가 했겠죠. 우리 시와 똑같은 인구를 가지고 있는 시도 했겠죠. 3개만 안 하고요. 그중에 우리 군산도 들어있고요. 그럼 역기능 때문에 못한다면 우리 군산시는 어떠한 사업을 하더라도 하게 되면 역기능은 다 있는 겁니다. 민원인들이 발생되는 건 다 역기능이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우리 시장님께서 정말로 이거 하겠냐 안 하겠냐를 정확히 좀 얘기해 주심으로써 우리 공직자들이 해야 하나 안 해야 되나 라고 해서 갈피 잡지 않고 할 수 있다라고 본의원은 생각하는데 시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말씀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업이든지 명확하게 할 수 있는 사업 같으면은 저도 뭐 왜 답변을 못 드리겠어요. 그런데 특히 이제 이 우리 시설관리공단을 설립을 하는 것이 뭐 다른 지자체에 물론 많이 설립이 돼 있고 하는 문제도 있는데 과연 이것이 우리 시민들한테 더 득이 될까 득이 되지 않을까 이런 문제에 관해서 제가 아까 명확하게 제가 판단을 사실은 잘 못하겠다. 네, 그런 부분은 제가 미흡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렇게 답변을 한 것입니다. 제가 뭐 저도 뭐 시설공단을 만들어야 된다는 이 원칙에 대해서 이것은 반대하는 것은 아니고요. 이것이 과연 우리 군산에서 어떻게 적용을 하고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사실은 좀 머뭇거렸던 부분이 있다고 제가 솔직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래서 머뭇거리지 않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걸 한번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역기능 때문에 우리 시민들이 여기에서 불이익을 받고 피해를 보고 손해보고 이런 것이 한 분, 두 분, 몇 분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 많은 시민들이 혈세가 낭비되지 아니하고 적절하게 쓰인다 하더라도 적수적수에 잘 쓰여지고 운영이 된다면 이게 좋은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프로테이지가 몇 프로냐, 70%냐, 80%냐, 50% 이하냐, 이러한 것들을 두고서 시행을 좀 시정을 살펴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충분히 뭐 우리
그리고 우리 본 의원이 또 얘기한 부분에 대해서 시장님이 말씀 따로 하고 답변서하고 따르다라고 이렇게 얘기한 거에 대해서는 사실 우리 의원들이 시정질문 이거 준비하면 몇 개월이 걸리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직원들이 써준 것이 이걸 가지고 정확히 파해서 그대로 읽어주시고 얘기를 해줬으면 괜찮은데 또 달리 얘기하니까 그러면 또 이게 혼선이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여기서 얘기했는데 시장님이 거기에서 같이 이렇게 언성을 높이는 것은 조금은 잘못됐다. 그래서 앞으로는 좀 더 겸허하게 그렇게 좀 안 해줬으면 좋겠다. 그것이 바로 소통이고 함께 가는 것이다. 의하고 본의원은 그렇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렇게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시정질문 답변 자료를 사실은 그 직원들이 써준 걸 제가 계속 여러 번 읽어보고 또 직원들하고도 문답도 해보고 했는데 이게 꼭 줄줄줄 나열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런 게 좀 안 좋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답변 써오는 것이 꼭 그렇잖아요.
네.
저는 이제 그런 걸 싫어하고 그냥 이러이러면 거기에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그러면 어떻게 설명을 하고 어떻게 이해를 구하고 나는 그게 차라리 좋다고 그래서 전에 서동환 의원님께서 제가 <laughs> 그 시정질문 답변서대로 읽으니까 왜 공무원들이 써준 대로만 하냐고 또 <laughs> 하시길래 제가 생각했던 거 이런 것들을 좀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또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저는 답변서 읽으면 저 편합니다.
네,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예, 사실은 시설관리공단 문제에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저희들이 17년까지 하고 그 후로 지금 군산시에서 중단되다시피 했는데 그때 상당히 우리 서동환 의원님 그때 의회에 계셨으니까 잘 아시겠지만 상당히 부정적으로 하다 보니까 우리 공무원들도 이 분야에 대해서 과연 이게 합당한가, 그리고 제일 문제가 뭐냐면 그동안에 의회에서 어떤 유탁이나 뭔 문제가 생겼을 때, 문제가 나올 때 직영하고 이런 또 상충되는 의견도 있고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또 저희들은 잘 아시다시피 어떤 뭘 기관을 설립한다거나 했을 때 이 기관이 제대로 좀 일을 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 돼 있나 안 돼 있나 이것이 또 중요하잖아요. 또 의원님들하고 달리 집행부의 입장으로서는 그런 고충을 사실은 말씀을 드린 것이고, 그래서 제가 그런 부분을 좀 미적거리고 했다고 아까 그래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런 여러 부분을 고려하다 보니까.
네, 네, 잘 알겠는데요.
근데 의회하고 의회에서 뭐 의원님들도 생각이 이렇게 일치가 되고 뭐 한다고 그러면은 뭐 저희들은 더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의원님들께서도 그런 부분을 한 목소리로 저희들 좀 뒤에서 지원해 주시고 밀어주시고 한다면 저희들이 잘 추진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질의응답으로서 바로 이렇게 저하고 본의원하고 할 때는 우리 시장님의 그렇게 하는 것이 정말 참 좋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질문하고 답변하고 할 때는 좀 그런 것들은 조금 모순이 좀 있지 않나 이렇게 얘기하고요. 우리가 왜 시설공단을 해야 되냐라고 하는 것은 위탁을 했는데 엄청나게 우리 세비가 손실 보는 것을 저는 느꼈고, 저는 솔직한 얘기로 위탁한 회사에 5억 6천만 원이라는 우리 시민의 혈세를 절감시켰습니다. 이게 그냥 넘어가면 우리 시민의 혈세가 5억 6천만 원이 위탁회사로 그냥 가버리는 거예요. 바로 이런 것을 볼 때 엄청난 우리 시비가 시민의 혈세가 흐를 수가 있다. 그래서 시설공단을 한다면 이런 폐해는 없을 것이다 라는 것을 자인하면서 우리 시장님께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신경을 써주셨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